의학적으로 볼 때는 음. 이런 면들을 약간 강박적 특성이라고 해요.
예.
근데 이제 이 강박적 특성은 불안의 일종이에요.
음.
아, 네.
아.
근데 이 불안이 겁이 나는 사람이 있고, 왜 불안해서 맨날 겁나는 사람이 있고요.
네.
딱 틀어지면 안 되고 뭐 이런 거.
어.
그다음에 뭐 이렇게 묻은 거 막 다 닦아야 되고 음. 엄마가 생각하는 방향대로 잘 해결이 안 될 때는 이 불안이 남아 있어서 계속 이 불안 때문에 엄마가 불편하다고요.
그 제가 지금까지 느꼈던 게 불안이었던 감정인 것 같아요.
네.
이게 이렇게 쌓여있고 뭐가 바닥에 떨어져 있으면 가슴이 너무 답답해요.
어.
저거를 치워야 얘가 좀 내려간 것 같은 느낌이 계속
음, 음, 음.
아.
뭔가 이렇게
들었었거든요.
예.
얹힌 느낌.
네.
예를 들어 엄마는 이거를 치워야 돼. 그러면 이 생각밖에 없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 임무 완수형이에요.
아.
그러니까 이게 나의 임무야. 나의 역할이야. 그러면 역할을 완수하고 임무를 달성해야 돼. 나머지는 여력이 없는 거예요, 엄마가.
예.
여력이.
이거 술만 갖고 갈래?
술 내가 갖고 올게.
나 너무 힘들다 오늘. 아.
나 맨날 힘들어.
아.
당신도 알다시피 우진이를 낳고 지금까지 편했던 적이 없어.
그래, 그건 나도 안.
또 내가 맨날 술 먹을 때마다 하는 얘기가 걔 태어났을 때부터 누워서 잔 적이 있냐?
없지. 네 품에서 자든지 바운스에 잤으니까.
젖 먹는 시간 빼고는 계속 울었어.
음.
응.
내가 아가씨 때보다 날씬했던 게 우진이 낳고야.
알아. 그때는
그게 거의 삐쩍 꼬른 거지 그게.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세상에.
음.
우진이 낳고 내가 봤을 때 나 우울증이었어. 근데 이 우울증이 계속 지속되는 거야. 왜? 이 마음이 치료가 안 되니까. 얘 낳고 얘랑의 무슨 이런 이런 내가 내가 진짜 힘들었던 부분들이 조금 치료가 되고 뭐 이렇게 돼야 되는데 얘가 해왔던 게 있어.
아, 그냥 해왔던 걸 계속 지금 말을 하면 뭐하냐.
그래서 이게 문제인 거야. 내가 지금까지 얘랑 해왔던 게 치유가 안 된 상태인데 얘가 계속 나를 건드니까. 그런 애 처음 봤다 진짜 내가 진짜.
아이고.
음.
아, 이런 찐이야 진짜. <laughs> 아, 아 진짜
<laughs>
너무 싫어.
근데 우진이는 당신밖에 몰라. 나보다 당신을 더 많이 찾고 더 많이 해.
아, 내가 낳은 거 맞는데?
음. 아이고, 참.
아, 나도 걔한테 진짜 그렇게 하기 싫어.
그래.
아. 걔가 태어나고 나서 연서도 피해를 되게 많이 받잖아.
많이 봤지. 그러니까 연서도 좀 안쓰러운 게 그거야.
연서가 혼자 있는 시간이 너무 많았어.
응, 미안해.
아, 이게 첫째 때.
아, 저렇게 계속 울었구나.
아, 저렇게 울었구나.
아유, 우리 첫째도 되게 어린 나이인데.
완전 애기인데.
혼자 밥을 먹네.
저거 진짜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아이고, 말도 못할 텐데.
아유.
아유, 그랬구나.
아.
음.